안녕하세요. 오늘은 생두의 등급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두는 크게 생두의 크기, 두 번째 결점두 개수, 세 번째 재배 고도, 요 세 가지로 분류를 많이 합니다. 생두의 크기는 스크린, 즉 철망에 생두를 올려놓고 빠지는 것과 위에 그대로 남는 것, 그때 구멍의 크기로 분류를 하고요. 케냐, 탄자니아에서는 큰 것을 AA, 그 다음에 작은 거를 AB, 그 밑에 등급도 있습니다. 콜롬비아에서는 제일 큰 거를 수프리모, 그 다음에 엑셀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예를 들면 케냐 키암부 AA Washed, 탄자니아 킬리만자로 AA, 콜롬비아 나리노 수프리모 이런 식으로 표시된 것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케냐 키암부 AA Washed와 같이 표시되었을 때 케냐 국명, 키암부 생산지명, AA 등급, washed는 가공 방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생두 300g 안에 불량콩이 얼마나 존재하느냐, 요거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에티오피아, 인도네시아는 G1, G2, G3, G4 밑에 G5, 6 계속 나가는데 한국에서는 거의 G1, G2, G4까지 밖에 보기가 힘들 것으로 보이고요. 브라질은 NY2, NY3로 표시합니다. 브라질은 예전에는 넘버 2, 넘버 3 이런 식으로 표시했는데 뉴욕 상품거래소의 평가 기준을 따른다 해서 NY, 뉴욕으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 스페셜티 커피의 예를 들어보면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아리차 G1 natural 이런 식으로 표시된 생두나 원두를 보셨을 텐데요. 에티오피아 지명 아리차, 그 지명보다 조금 더 작은 지명이나 협동조합의 이름이고요. G1은 등급, 내추럴은 가공 방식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배 고도에 따라 분류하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산지가 높을수록 아침 저녁에 온도차가 커서 그 콩의 밀도가 좀 높아져서 전반적으로 품질이 우수하다, 이런 기준에 따라 분류를 하는 거고요. 코스타리카, 과테말라는 SHB, HB, 멕시코, 온두라스는 SH, HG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SHB는 Strictly Hard Bean의 약자, HB는 Hard Bean의 약자이고요. SHG는 Strictly Hard Grown, High Grown 이게 약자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코스타리카 따라주 SHB, 과테말라 안티구아 SHB, 이거를 많이 보셨을 거고요. 한국에서 생산되는 것들은 이 앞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AA, 수프리모, G1, SHB 뭐 이런 정도의 스페셜티 커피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요 세 가지 분류 방법은 생두, 원두를 그냥 크기나 어떤 결점두 개수, 고도에 따라서 일률적으로 분류하는 것이지 엄밀하게 말해서 맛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맛을 평가해서 따로 또 분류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시간 되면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